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전날 밤 선물과 또 구원의 소식을 가지고 이 밤에도 저희들을 찾아갑니다. 성령님, 우리의 발걸음을 강하게 하시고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네.
어딘데요?
여기 가까워요.
같이 가세요?
예.
가운데 있는데?
아니, 중국이죠.
일로 오세요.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이쪽으로 앉으세요.
차렷 경례.
아멘.
마침 저도 그 처음 교회에 오게 됐던 시기가 성탄절 무렵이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교회를 맴돌다가 오지 못하고 그냥 갔었고요. 저도 똑같은 노숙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아까 좀 어떤 분 모시는데 여기 앉지 못하시는 이유가 냄새가 나니까 못한다 얘기하시는데 저 처음에 보신 목사님 잘 아시거든요. 진짜 심했어요, 냄새. 심했는데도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주일 예배 때 그 메인 자리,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냄새 펄펄 풍기면서 해도 전혀 지장이 없는 교회이기 때문에 오셨으면 좋겠고요. 내일 교회에서도 이제 성탄 성사가 있고 일요일 날도 주일 예배가 있기 때문에 같이 함께 하시면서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새로운 마음을 주셔요. 새로운 마음을. 그리고 오늘 성탄절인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은 실패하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죽어가는 인생들을 우리 하나님이 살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지금도 여러분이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회복시키시고 일으켜 주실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그래서 오늘 이 밤에 여기에 선물을 갖고 왔어. 이 선물이 1인당 5만 원어치. 양말, 장갑, 뭐 내가 뭐 어디 장사하는 사람 아닌데 여기 뭐 빵 먹을 것까지 이렇게 다 넣었는데 이 선물은 한 3일 지나면 없어져요. 그러나 진정한 선물은 이 땅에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러 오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 성탄 전에 우리 동대문 역사공원에 있는 우리 형제자매들 함께 머리를 숙였습니다. 주님, 이들의 인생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들의 인생을 사랑해 주시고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밥이랑 하나씩 드리세요. 하나씩. 요것도 좀 더 드시고 싶은 사람 얘기하세요. 좀 더 드시고 싶은 사람 얘기하세요. 좀 더 드시고 싶은 거. 닭강정이든, 네? 빵하고 뭐? 빵 하나만 주세요.
자, 우리도 조금 낮추고, 네.
네, 잠시.
역전에 있는 노숙인들에게 이렇게 우리가 또 교회가 준비한 거 선물하고 복음 전하고 함께 섬기니까 정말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기쁨을 좀 약간 맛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이분들의 마음 안에 아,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라는 것이 그분들을 좀 느끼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같이 해주시는 어떤 연주나 그런 순서들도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고 은혜로운 성탄 역전 전도였습니다.